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와 HLB생명과학 말씀드립니다. 음, 여러분 그 상승을 해서 마무리가 됐고 안정이 돼 있죠. 자, 오늘 제가 말씀을 좀 드릴 부분은요, 상당히 중요한 줄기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우리가 유상증자에 대한 에이치엘비그룹의 부인이 블로그를 통해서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걸 우리가 생각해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에이치엘비가 자금을 모집할 건가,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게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지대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물론 요거는요, 에이치엘비가 리보캄넬리주맙이 당연히 승인이 난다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뭐 비모까지 통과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시간은 걸리지만 씨엠씨권의 통과만 되면, 그리고 오에스 이십삼 점 팔 개월만 승인이 되면, 그러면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건 과거에 네, 모 국부 펀드가 모 기업을 인수를 해서 시세가 엄청나게 났던 그 부분을 이제 비교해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예전에 아마 익히 들으셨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도 들으셨고. 근데 요거를 한번 그 체계적으로 한번 잘 머릿속에 집어넣어둘 필요가 있어서 오늘 제가 특별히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중요하니까 말씀 잘 듣고 투자에 참고 꼭 하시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주를 하나 드립니다. 그러니까 실적하고 수급이 백 퍼센트 만족된, 네, 요 종목이죠. 네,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은 뭐 시장에 상관없이 시세를 빵빵하게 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이것도 꼭 만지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거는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그 이 증권회사밥을 꽤 오래 먹었어요. 제가 그 첫 직장이 이제 증권회사였습니다. 모 증권사였고, 어, 거기서 제가 몸 담아서 아, 오랜 동안 근무를 하다 나와서 지금 현재는 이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제가 이 증권 시장에서 역사를 꽤 많이 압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경험 면에서는 여러분들보다 이제 많기 때문에 요 경험상에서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을 드린다면은 예, 그야말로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하튼 뭐 에이치엘비 블로그에서 유상증자 안 하겠다 이렇게 공시를 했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영원히 안 한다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일단 승인이 예, 나기 전까지는 안 한다는 거니까, 아, 이거 일단 상당히 좋은 거고, 승인이 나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 요 부분도 생각하면은 최근에 흔드는 국면이지만 여러분들이 그 상당히 자신감이 좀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예, 물량을 안 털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테마섹 펀드라고 잘 아실 거예요. 네, 셀트리온 같은 경우 관련해 가지고 그거하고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요 예전에도 말씀드렸고 더벨 언론을 통해서 예, 여러분 그 에이치엘비가 삼천억 정도의 외자를 투자 유치 추진한다, 이런 이야기가 금년도 일월 달에 나왔던 거 잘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증자를 안 하면 외자 유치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셀트리온 같은 경우 그 건으로 해서 테마섹 펀드가 들어오면서 엄청나게 급등했던 거 제가 예전에 말씀을 올렸을 겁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아, 이 셀트리온이 그 에이치엘비에 상당히 큰 영감을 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이천, 그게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예, 여러분 이 정도 근처죠. 그래서 아, 삼만 삼천 원부터 테마섹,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금이 뭐 무한대죠. 예, 이쪽이 결국 사가지고 몇 배 시세가 난 거예요. 삼만 삼천 원에서 결국 이제 여기까지 한 ten bagger 시세가 난 겁니다. 아, 이 큰 종목이. 자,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HLB 같은 경우도 승인이 끝이 아니라 아, 그런 큰 시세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과거에 그 비즈워치라는 기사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도 칠월 달에 테마섹, 테마섹이 일단 들어왔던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테마섹이 들어오기를 삼백사십이만 주를 들어와 가지고 결국 이제 삼만 삼천팔백팔십오 원의 취득가로 시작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게 시작이 되면서 ten bagger가 난 거예요, 여러분. 네. 램시마가 유럽 승인이 된 날, 그죠? 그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모습은 셀트리온과 닮은 꼴로 이제 전개가 나중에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요 시점에 들어오기 시작해서 엄청난 ten bagger 시세가 났던 셀트리온의 경우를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근데 이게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업체입니다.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는 신약 업체예요. 그죠? 신약 업체고, 아, 어떤 개발부터 상업화까지 전부 아우르는 빅파마입니다. 글로벌 빅파마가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익률, 이익률은 바이오시밀러 업체하고 도대체 상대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승인이 나게 되면은 에이치엘비에 대한 자금이 외자들이 엄청 줄을 쓸 겁니다. 셀트리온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그죠? 이걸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좀 꿈은 좀 꾸셔야 됩니다. 그죠? 네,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흔들 때 흔들린다.
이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그 비중이라든가 이런 조정을 해서 좋은 매매를 하셨을 수가 있는데, 자, 이제는 비모 통과된 상황이고 씨엠씨 실사건 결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십삼 점 팔 개월만 이제 통과가 되면 승인을 받게 되면은 그냥 여기가 끝이 아니라 다시 출발해서 텐배거를 낼 수도 있다는 것을 셀트리온에 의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 분명히 이제 승인이 다가오면, 승인이 되면, 예, 외자 아, 엄청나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걸 우리가 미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 사우디 국부 펀드, 뭐 피아이에프도 있고요. 아, 미국계 에프아이도 있을 수 있겠고, 뭐 네덜란드 자금도 있을 수가 있겠고, 아, 세계 각지의 글로벌 big fun, big 그 큰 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쪽에서 상당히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다. 네, 이걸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아, 머스크하고 같이 그 미국 정부 효율부 수장, 공동수장인 비벡 라마스와미가 얘기했듯이 에프디에이 규제가 상당히 완화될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죠? 그 부분을 보면서 갑니다. 네, 다만 이제 중간중간 이 어떤 재료가 나오면서 크게 흔들 수 있을 것이고, 흔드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중을 일부 줄였다가 비중을 더 크게 밑에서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그죠? 네, 그리고 흔든다 하더라도 우리가 팔 일부 비중도 안 팔아야 될 상황도 있을 것이고, 그때그때 필요한 의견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참고가 되게 계속 드릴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되, 제가 이런 것들을 드리죠. 그죠? 그리고 궁금한 것들과 관련한 소통도 할 수 있고, 다른 것 추천주도 받고 해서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를 꼭 주세요. 네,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려서 정보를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아시겠죠? 문자 꼭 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자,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아, 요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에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